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월드TV 지금 시작합니다.
최근 날로 날씨가 추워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날씨가 춥고 따뜻한 곳이 그리워질 때면 바로 떠오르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고유 문화인 찜질방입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가기 어렵지만 겨울철만 되면 한국인들의 대표적인 피로회복 역할을 톡톡히 해주었는데요. 한국인들에게는 친숙한 여가 공간인 이 찜질방이 외국인들에게도 엄청난 인기와 환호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일명 뉴저지 찜질방 이라 불리는 소조 스파 클럽은 바로 2017년 뉴저지 에지워터에 생긴 따끈따끈한 한국식 찜질방인데요. 총 8층의 건물로 세워진 소조 스파는 노천탕, 다양한 찜질방 시설, 야외 풀장 등의 시설을 갖췄으며 동시에 1,500명까지 이용할 수 있는 엄청난 규모의 찜질방입니다. 평일은 50불, 주말에는 75불로 현지 사람들은 당연히 이용 가능하고 모든 관광객들까지 이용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엄청난 찜질방의 인기가 그 지역의 랜드마크가 되어버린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기호에 맞춘 시설들로 새로운 한류 열풍을 불러일으킨 찜질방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소조 스파클럽은 한인들에게는 한국 땅이 그리운 향수를, 미국인들에게는 엄청난 신세계를 경험하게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 가격으로 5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실제 이용하는 한국인들은 가격이 조금 고민하게 되지만 실제 들어가게 되어 시설과 다양한 서비스들을 겪고 난 후에는 여지없이 수긍했다고 하네요. 저도 꼭 한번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또 한인타운에 위치한 후스파는 바로 한국의 찜질방을 미국의 문화에 맞게 개선하고 대규모화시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키기도 하였는데요. 총 8층짜리의 건물로 이루어진 이 후스파는 총 리뷰글 4천여 개의 별점 5점 만점 중 4.5점을 지속적으로 달성시켜 놀라운 기록을 세우기도 하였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 이용객들 중 한국인은 채 절반도 되지 않고 대부분의 이용객들이 외국인 관광객들로 구성되었다는 점입니다. 우리의 찜질방 문화가 이러한 열풍의 주역이라니 정말 놀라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찜질방 열풍이 불고 있을 때 미국에서는 일본의 온천 달인 고모리나 다카노리 씨의 양심선언이 있기도 하였는데요. 바로 일본의 온천은 제대로 된 곳이 채 1%도 되지 않는다는 충격적인 양심선언이었습니다. 일본의 대부분의 온천들은 장사의 수완을 위해 자연적인 온천물에 차가운 수돗물을 섞어 비양심적인 장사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자연적인 일본의 온천이기는 하지만 이러한 차가운 수돗물이 섞이게 되면서 온천 자체의 향이나 미네랄 함유 등은 전부 사라진다는데요. 사람의 피부에 직접 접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비양심적인 행동은 잘 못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대한민국의 찜질방 열풍이 당연한 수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국의 유명한 할리우드 스타들의 찜질방 사랑도 전해지고 있는데요. 아만다 사이프리드는 한국 사람들은 모두 피부가 왜 저렇게 좋은지 의문을 가지고 있었지만 한국의 찜질방을 겪은 후 모두가 피부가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다면서 엄청난 환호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녀는 이러한 한국의 찜질방을 겪은 후 꼭 한 달에 한두 번은 한국에 방문하여 이 찜질방을 이용하기도 하였다는데요. 정말 한국인보다 더한 그녀의 찜질방 사랑입니다. 또 기네스 펠트로의 찜질방 사랑은 너무나도 유명하여 그녀가 대한민국의 첫 방한 시 고급 대미리 세트를 선물로 받기도 하였는데요. 그녀는 이 선물을 받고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고 할 정도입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이러한 찜질방 문화를 한국인들조차 직접 겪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꼭 상황이 회복되게 되어서 다시 예전처럼 가족들과 또는 친구처럼 따뜻한 찜질방에서 몸을 녹이는 날이 꼭 돌아올 것이라고 믿어봅니다. 이러한 찜질방을 겪은 외국인들의 댓글도 재밌는 반응이 많은데요. 앞서 소개시켜드린 문스파에 달린 외국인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유학을 갔다 온 친구 따라 한번 가봤는데 처음에는 잘 모르고 또 친숙하지 않기 때문에 가기 싫다고 하였지만 지금 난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찜질방을 이용 후 맥주를 마시는 습관을 가지고 있어. 그 친구에게 정말 고마워. 내가 코로나가 정말 힘든 이유는 바로 여기를 갈 수 없기 때문일 거야. 한국은 미쳤어. 진짜 난 진짜 추운 날에는 여기밖에 생각이 나지 않아. 난 중독돼버린 것 같아. 한국의 찜질방과 일본의 온천도 직접 경험해보았지만 나는 다 같이 찜질방을 이용 후 식사를 하는 것이 더 좋았던 것 같아. 나의 너무 좋은 추억이었어. 오브라이언의 방송을 보고 처음 가봤는데 정기결제 이용권을 끊어버렸어. 몸이 아프고 근육통이 있을 때 여기를 가면 금방 낫는 것 같아. 병원도 아닌데 말이야. 처음에는 땀이 나는 저 행위를 왜 하나 싶었지만 지금은 내 주위 친구들에게 땀을 빼는 것에 대한 쾌감을 설명해주고 있어. 이건 마치 마약과도 같아 중독돼서 헤어나올 수 없는 것이지. 아니, 다 같이 저기 들어가서 왜 뜨거운 걸 참고 있는 거지? 대체 왜 참는 거야? 난 이해할 수가 없어. 한국에 유학자 가게 되었을 때 거기 사는 친구 따라서 가보았는데 내 인생에서 잊지 못할 경험인 것 같아. 우리 동네에는 찜질방이 없어서 너무 아쉬워. 한국의 경복궁에 여행 삼아 가게 되었을 때 이것을 이용해 보았어. 정말 미친 경험이었던 것 같아. 찜질방도 좋지만 한국의 모든 집에 있는 온돌 문화는 당장 우리나라에도 도입해줬으면 좋겠어. 히터 시스템은 이제 머리가 아파. 추운 날이면 여기밖에 떠오르지가 않는다. 나 정상인 걸까? 한국인들의 피부 비결은 바로 이거였던 것 같아.
내가 잠깐 고려대학교에 머물게 되었을 때 찜질방을 다녀온 뒤에 친구들은 안색이 정말 좋아 보였어. 여기 울스파의 등을 두들겨주는 기계가 있는데 이 기계 진짜 미쳐버렸음. 너희도 가면 꼭 해봐. 현재 여기는 코로나로 인해 영업을 하지 않아 제발 다시 하고 싶은데 말이야. 다 같이 따뜻한 곳에서 몸을 녹이니까 추웠던 몸이 너무 따뜻해졌어. 코로나로 인해 지금은 갈 수 없지만 다시 문을 열고 재개장하게 된다면 여기는 돈을 쓸어 담을 것이야. 처음에는 어색함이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적응하고 즐기고 있는 내 모습에 아기처럼 기뻐했어. 엄청나게 다양한 스파와 찜질은 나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어. 우리 동네에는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 대체 어디에 이런 미친 곳이 있는 거지? 추운 겨울날 한국에 다녀온 친구가 꼭 같이 가자고 해서 들어가 봤는데 난 샤워용품도 없었어. 하지만 그곳에서 모든 걸 즐기고 나올 수 있었지. 저 사진에 있는 곳은 내가 갔던 곳이야. 정말 엄청나게 크고 미친 곳이었어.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고 회복된다면 일주일에 두 번씩은 갈 텐데 정말 아쉬워. 금방 갈 수 있게 되면 좋겠어. 여기 사람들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신기한 것 같아. 다 같이 모여서 즐기고 먹고 땀도 흘리고 친해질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 한국인들이 정말 부러운 점은 이러한 찜질방이 정말 흔하게 자기가 사는 곳에 존재하고 종류도 정말 다양하다는 것이야. 찜질방은 몸과 머리 그리고 내 감정까지 따뜻하게 녹여주는 곳이야. 엄마의 손길이 떠올라. 처음에는 엄청난 크기 때문에 놀이동산인가? 라고 생각했지만 나는 정말 큰 스파여서 놀란 기억이 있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